관상이라는 거 믿으세요?
아니. <laughs>
관상 같은 거 본 적 있거나 뭐 되게 잘 될 것 같다 그냥 딱 인상만 봐서.
저 사람 잘생긴 게 얼굴로 돈 벌 것 같다. <laughs>
주름 역시 일종의 흉터이기 때문에 좋지가 않습니다.
이마에는 관상학에서 부모궁이 있대. 지금부터 세아는 대한민국 최고의 관상가.
축하합니다.
제시된 인물의 관상을 봐주세요.
자, 제 관상 좀 봐주십시오. 아니 그거 말고 내 얼굴. <laughs> 제 얼굴. 네, 빨간 약을 봐주세요.
봐야 되나요? 이마에 뭐가 좀 많네요. 그 M자예요.
저기요, 관상을 보러 왔어요. 탈모 진단 받으러 온 게 아니고요, 선생님.
이분 참 복스럽게 생겼어. <laughs>
<laughs>
치열이 고릅니다.
치울이 고른데 아, 누래.
노래? 커피를 좋아해서 하루 7잔 마십니다.
차라리 새랑 술을 마시는 게 어떠한가. 차라리 뭐하니 세아랑 술을 마실 관상이로구만. 아유, 관상학으로 봤을 때는 코랑 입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 복이 있을라나 없을라나 잘 모르겠어요. 근데 또 이제 귀가 크거든요. 부처님 귀라고 아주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범인과 시민을 관상만 보고 맞추라고요?
다음 장 왼쪽 거부터 하겠습니다.
어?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등장인물의 얼굴만 보고 이 사람이 시민인지 범인인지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다 범인 같은데요?
사진 화이팅!
<laughs> 이 사람은 여기 코에 그늘 졌잖아요. 저게 약간 억울한 척하는 범인의 코 같거든요. 그리고 저기 앙다문 입술 저기 보이면 여기 점점 있잖아요. 여기 이제 자세히 보면은 범인이라고 써있어요.
오, 그래서 범인이다.
네, 그래서 범인입니다.
정말 순도 100%의 아무 말 대잔치네요. 땡! 시민이었어.
진짜 범인 같다니까요? 네, 이 보자마자 범인인 줄 알았어.
범인일까요? 시민일까요?
자, 보아하니 코가 뾰족한 사람들은 대부분 코난에서 범인이었거든요. 보면은 지금 희번뜩하게 뜨고 있어요. 범인! 이렇게 잘나게 나오고 되게 슈퍼스타 나오고 이런 애들은 범인으로 몰리는데 알고 보니까 시민인 애들이 많거든요. 보통 이런 데에서는 이 남자의 여자친구가 살인자거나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시민.
범인이었어.
나 안 해. <laughs> 이게 뭐야!
대한민국 최고의 관상가 김세아 선생님! 아니, 관상가 선생님.
오답률 100% 크크크크.
아니 근데 다 벗으니까 다른 사람 됐다. 더 잘생겨졌는데? 지금 딱 봤을 때 무슨 느낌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요, 눈에 총기가 없어. 지금 입 삐뚤어하게 올라간 거 보여요? 입은 여기로 올라갔는데 수염은 여기에 올라가 있어.
오,
이거 살짝 이상하거든. 부자연스러워요. 제가 봤을 때 이분은 범인입니다. 범인!
시민이었어.
과연.
얘 되게 시민 같은데 범인일 것 같아. <laughs> 너무 선하게 생기고 동글동글하게 생기고, 근데 그런 인상 뒤에 해, 내가 시민인 줄 알았지?
오, 왜?
이런 게 있을 것 같아.
아, 음흉한 뭔가가 있을 수 있다.
음흉한 뭔가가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여기서 시민을 치면 범인 나올 것 같고 범인을 치면 시민 나올 것 같아. 범인 하겠습니다.
과연 이 선해 보이는 인상의 사람이 사실은 시민이었지만 감옥에 가게 될지.
아니, 시민이면 감옥 안 가잖아요.
진짜 아니지. 근데 시민을 너가 범인이라고 지목을 했으니까 들어가는 거지. 이게 형사의 일이에요.
에이, 뭐 혐의 없으면 풀려나겠지. 범인!
지금까지 2명 잡아냈습니다.
범죄 목록, 살인, 시체 손괴, 살인미수, 아동학대, 재물 손괴.
야, 뭐 1급 범죄자네.
<gasps> 아, 이렇게 순박하게 생겨가지고. 얘는 범인인 것 같아요.
시민. 시민이요. 예뻐.
일단 귀가 여기 와 있고요. <laughs> 귀가 여기 턱에 있어요. 귀가. 범인이에요. 외계인이야, 외계인.
외계인이기 때문에 범인이다. 외계인에 대한 스테레오타입을 지금 강요하시는 건가요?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남자친구의 복수를 하려고 사람을 죽인 것 같아요. 범인! 어! 동기 치정살인.
진짜 지정이네. 야, 관상학 이거
맞췄다. 나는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을 때 이거 보고 찾으라는 줄 알았거든. <laughs> 범인들 그림자 보고 범인을 찾으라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얼굴을 보여주네. 얘는 지금 되게 세게 나오고 있는데 세게 나오다가 범인으로 몰렸는데 알고 보니까 시민 같아요.
알고 보니 시민 같다.
아니야, 얘 범인 같아. 뭔가 느낌이 눈매가 매서워. 뭔가 화가 많이 나 있어. 그리고 저 빨간 코트는 살인을 하고 피를 감추기 위한 빨간 코트야.
그럼 범인이다.
어. 당신은
시민이었습니다. 야, 여기가 뭐 고담시티냐? 그냥 보이는 족족 다 잡아제끼네? 보이는 족족 잡아제끼네 이거.
다 범인처럼 보여, 다. 어! 제가 봤을 때 시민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범인이군요.
범인이다.
어떤 이유가 있나요?
지금 코에 스크래치 같은 게 나와 있잖아요.
네.
이제 뜨끔했을 때 그때 표정이거든요. 그때의 관상이에요.
아, 그런 관상이다.
그런 관상이에요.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그건 표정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우리.
그런 관상이에요.
관상이라고 하십니다. 전문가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리고 저기 손 다친 것도 의심스러워요. 범행을 저지르다가 다친 관상이에요. 범인! 헉! 나한테 옷걸이를 집어던졌어요.
아, 이 사람이야? <laughs> 아, 이 사람이야? 그 유명한
동기가 옷걸이를 던진 것에 대한 복수, 배신감, 분노에 참, 살인죄. 범인이네. 턱이 대단해요. 저 턱으로 죽였을 것 같아요.
얼평 아니죠? <laughs> 상이죠?
저 턱은 사람을 죽일 턱상이에요. <laughs> 그리고 실눈에다가
진짜 개오락했는데. <laughs> 당신이 범인이야 했는데 너는 턱이 살.
턱이 살인자의 턱이야. 당신은 범인이야!
이래! 얘가 죽일 거야. 턱으로 <laughs> 사람을.
예비 범죄자를 찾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
오, 사진가 뭔가 시체 찍는 취미 있을 것 같아.
헐. 여름에 호러 찍니?
영화에도 있잖아. 그 살인사건 그런 데서도 나오고. <laughs> 갑자기 사람 시민인데 사이코패스 만들어버리고 막.
아니, 그 관상을 봐주세요. <laughs>
되게 가정에 충실해 보이고,
갑자기 좋은 말로
아니 가정에 충실해 보이고 좋은 면모를 보이지만 사실은 속으로는 패티시를 숨기지 못해서 사진을 찍고 다니는 그런 사람 같아요.
뭘 숨겨? 저기 뭘 숨겨?
범인. 가정적이어 보여요?
너는 멀쩡한 사람을 변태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가정적으로 보여요.
요걸로 끝내죠.
얘 되게 안경 똑 떼면은 안경에 눈깔 나올 것 같은
저기 관상이죠, 그거?
상담원이나 택배기사 같은데
나는 계속 기분 탓으로 느끼는 건데 안경 쓴 사람이 범인일 확률이 높아 보여. 아까도 그랬죠.
범인 같아요. 너무 착하게 생겼어. 말도 안 되게 착하게 생겼어.
근데 오늘 안경 범인이 맞잖아!
범인. 오, 야!
봐! <laughs> 맞잖아!
야, 눈빛 봐! 사람 죽일 것 같아!
범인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웃는 얼굴 뒤에 뭔가 있었을 것 같다니까, 복수심 같은 게.
이게.
영상 벌써 다 본 거야? 구독 안 했어? 뭐? 했다고? <laughs>